우리가 오랜만에 다윗이 쓴 시를 대합니다. 그런데 이 시는 눈물에 젖은 그런 내용을 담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다윗, 나단 선지자가 그 죄를 지적합니다. 그럴 때 양심의 찔림을 받고 견딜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 용서를 간구할 때 눈물로 통회 자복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여러분, 다윗이 어떠한 죄를 범하였는지 우리가 익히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으니 사무엘하 십일 장에 그의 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전장에 늘 함께했던 다윗이 그날은 나가지 아니했어요. 그러니 성 안에 있을 때에 다윗이 한 여인을 취하고 그가 우리아 장수의 아내인 것을 알자 이 충성스러운 장수 우리아를 전쟁 중 적진의 맨 앞에 세웠다 그랬어요. 의도적으로 죽게 하고 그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은 것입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에 봄에 교우들과 함께 성지순례를 하게 되었고 요르단에 있는 암몬성을, 그 암몬성의 터지요, 여전히 남아있는 유적이 있습니다만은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 암몬성이 바로 이 우리아 장수가 그 적진 맨 앞에 서서 성 앞에 섰을 때에 위로부터 활을 쏘게 되니 화살에 맞아 죽은 그 장소였습니다. 그곳을 방문할 때 제 마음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의 모습이 그려지게 되니 다윗은 얼마나 미운지 제 마음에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은 이 우리아 장수는 얼마나 또 불쌍한지, 그래서 힘든 시간을 가졌습니다. 졸지에 사랑하는 이 남편을 잃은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는 그 전쟁터에서 남편이 죽었다는 비보를 듣고 소리내어 울었다라고 사무엘하 십일 장 이십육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사람의 성정에 또아리를 뚫고 틀고 앉아있는 이 죄성, 이 인간의 죄성은 끊어내지 못하면 참으로 참으로 무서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죄성에 대해서 다윗이 뭐라고 말을 합니까? 오십일 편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여러분, 이처럼 원죄는 생득적입니다. 아기가 태어날 때 이미 그 피 속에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죠.
평소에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얌전한 것 같은데, 그런데 때때로 기승을 부립니다. 기승을 부리면 무섭습니다. 소극적으로는 자신의 유익이 침노를 당한다고 느낄 때 가만히 안 있죠. 그런가 하면 적극적으로는 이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에 눈이 어두워지고 마음을 빼앗길 때 어떤 모습이 돼요? 타오르는 불길처럼 이 죄성이 기승을 부리게 되니, 여러분 오늘 정욕에 눈이 어두워, 이게 말이나 됩니까? 자신의 충성스러운 장수를 죽이면서까지 그의 아내를 자신의 아내로 삼으려고 하는 이와 같은 모습. 그런가 하면은 패륜이죠. 형으로서 동생을 시기 질투하여 돌로 쳐서 죽이는 아담과 하와의 자녀 중에 말입니다. 카인이 아벨을 죽이는 이처럼 죄성은 무섭고 끔찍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나타나는 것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죄로부터 자유함을 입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이 인생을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한 질문 아니겠습니까? 오늘 다윗이 이 참회하고 회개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발견합니다. 깨닫습니다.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가슴에 새겨야 되는데, 그러므로 죄를, 만일 죄를 범하였다면 심령이 불안해요. 근심 염려가 심지어 우리의 뼈를 녹인다 그랬어요. 육신의 질병까지도 이어지는데 우리가 죄를 범하지 않도록 우리의 심령을 지킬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 모습은 첫째로, 그 모습은 첫째로 범한 죄과를 용서하고 씻어내는 일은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내 죄를 내가 씻어낼 수가 없어요. 말씀 오십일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여러분, 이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발견합니다. 나의 죄는 내가 씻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기에, 그러기에는 우리는 너무나 연약한 존재예요. 죄인이 죄를 씻지를 못합니다. 죄 없으신 분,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죄를 범하면 법정에 출두하여 재판관 앞에 서는 것처럼 주님 앞에 우리가 서야 하는 것입니다. 죄를 범했을 때 말이죠. 조건 없이 용서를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런가 하면은 조건 있이 용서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조건 이씨 용서함을 받는다는 것은 다시는 범죄하지 않도록 깨달음을 갖게 하시는 과정이에요. 이 과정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십니다. 용서 없이, 그러니까 조건 없이 용서를 받는 길, 조건 이씨 용서를 받는 길. 여러분, 그 예를 우리가 어디서 볼 수 있습니까? 다윗이 회개할 때에 그를 멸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대합니다. 밧세바를 통해 얻은 첫 아들을 그런데 하나님께서 거두세요. 그런가 하면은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렸으므로 그가 그처럼 간절히 원하고 평생의 소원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나요? 허락지 아니하십니다. 그래서 이 성전 건축을 누구에게 맡깁니까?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맡기죠. 그러면 이처럼 밧세바를 통하여 얻은 그 첫 아들을 거두시는 것이 하나님의 용서인가 우리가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하나님의 용서예요. 왜냐하면 다윗의 죄를 물어서 그의 목숨을 끊어가지지 아니하시고 지옥 가운데 넣지 아니하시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용서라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용서하셨기 때문에 이 밧세바를 통해서 둘째 아들을 얻게 하시니 그가 누구겠어요? 솔로몬 아닙니까? 그를 통하여 다윗의 왕좌를 계승케 하시니 하나님께서 분명히 용서하신 것이요. 그런가 하면 다윗이 성전을 직접 짓지 못하였으나 여러분, 그 성전은 무너질 성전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혈통을 통하여 이 땅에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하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워지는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 The Kingdom of God, 하나님의 나라라 그랬는데, 그런데 영원히 멸하지 아니할 너의 집을 내가 지으리라. 여러분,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다윗에게 그렇게 약속하신 것이 그렇게 이루어지게 되었던 것이니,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가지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조건 없이 용서하시는 것이 있는가 하면 조건 있이 용서하신다. 그러나 이와 같은 모든 과정은 나를 새롭게 하시고 다시는 더 깊은 죄악으로 나가지 않도록 인도하신 하나님의 선한 손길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알아 깨달을 때에 어떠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하나님께서 너희가 당할 시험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케 하시느니라. 이것이 바로 용서로 다시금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준비된 그릇으로 만드시는 과정임을 우리가 알 때에 우리는 좌절하지 아니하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래, 주님과 더불어 이겨나가는 거야. 주님도 그날을 함께 기다리고 계시지. 나를 세우시는 주님의 손길이야. 여러분, 그와 같은 과정 뒤에 있을 축복을 바라보시며 이겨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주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에 그러므로 양심에 찔려 마음의 근심이 많아요. 입맛이 없어요. 그것이 뼈를 상하게 하니 육신의 질병으로 이어질 수도 있어요. 삶의 의욕이 사라질 때 내 힘으로 해결을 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죄를 해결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죄의 용서함을 받는 길은 하나님 앞에 철저한 참회요 회개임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십칠 절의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왜 심령이 상합니까? 상한 심령은 죄로 인하여 상한 심령이니 그 양심이 힘들고 어려운 것이에요. 그 심령의 참회가 일어나죠. 누구에게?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양심의 찔림을 받을 때 주님 앞에 기도하지 않을 수 없어요. 그럴 때 어떤 역사가 나타납니까? 성령이 역사합니다. 그런데 믿지 아니하는 자는 양심의 찔림을 당하고서도 기도하지 않아요. 그냥 지나가겠거니 세월이 가면 잊혀질 거야. 성령이 역사하지 않아요. 그러나 믿음 있는 자는 양심의 찔림을 받으니 오히려 감사하기 바랍니다. 내 마음에 근심일 때, 눈물이 차오를 때에 성령께서 내 양심을 찌르는 것이니 회복시키는 역사로 부르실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눈물로 회개하고 진정으로 참회하고 주님 앞에 용서를 간구할 때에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외면치 아니하시고 용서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통회하는 마음으로 회개할 때 말씀에 십칠 절 후반부에 뭐라고 그러셨어요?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을 우리가 이 삶 속에도 이렇게 적용시켜 볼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용서하신다고 그러시는데 사람들은 용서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이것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기도 합니다. 이 용서의 주권자는 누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감정이 치유를 받지 못했어. 그런가 하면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대세에 휩쓸려서 아이고 저 사람은 못된 사람이야, 한 번 잘못한 것을 가지고 평생 울고 먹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은 뭐 정치판에서 아주 많이 볼 수 있죠.
사람들은 용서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항간에 이슈가 되고 있는 소식이 저는 최근에 들었는데, 전두환 전 대통령의 차남 전재용 씨가 이제 신학대학원 공부를 마치고 목회자가 되기 위한 과정을 밟고 있음이 밝혀지게 되었죠. 세상 사람들이 그 소식에 말도 안 돼 아주 불쾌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감추지 아니했어요. 이 전재용, 박상하 이 부부가 극동방송에 만나고 싶은 사람, 듣고 싶은 이야기 여기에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연이 밝혀지게 된 것이죠. 이 대담 프로그램에서 이 전 씨는 뭐라고 말을 했는가? 교도소에서 이 년 팔 개월이라는 시간을 보내게 되었는데, 처음에 가서 교도소 방에 앉게 되었을 때에 제일 먼저 들려온 소리는 찬송 소리라 그랬어요. 그것이 이제 교도소 안에 있는 뭐 예배실이겠죠. 누군가가 찬송을 부르는데 그 찬송 소리가 너무나 못 불러서 <laughs> 너무나 못 불러서 그래서 더 마음에 은혜가 되고 그것이 찔림이 되었다 그랬습니다. 누군가가 불, 부르는 그 들려오는 찬송 소리가 자신의 마음을 찌르게 되니 그래서 눈물을 주님 앞에 드렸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전재용 씨는 사실 교회를 다니고 있었는데 제가 고백하기를 새벽 기도도 다니고 십일조도 열심히 드렸지만 그때 저한테 제가 하는 기도는 축복을 좀 많이 달라는 그런 기도 외 다른 기도는 없었습니다. 그랬어요. 복을 얻기 위한 기도, 그럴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교도소에 있는 동안 그 마음의 깨우침, 회개, 자복, 통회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게 되었는데, 신학대학원 진학과 관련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제가 목회자가 되겠다는 생각은 하지 못했다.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들음으로 인하여 세상에 좀 덜 떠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신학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다. 그래서 교도소에서 나와서 신학을 공부하게 되었는데, 아내가 된 이 박상하 씨는 아주 전적, 전적으로 이 신학 과정을 극구 반대하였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 이유가 있었으니 누가 봐도 죄인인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것도 사실 숨기고 싶은데 알리고 싶지 않은 부분인데 사역까지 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너무 가리우는 것 같았어요. 그게 가장 큰 이유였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남편이 와서 얘기할 때 굉장히 싸우고 안 된다고 그와 같은 여러 날이 지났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박상하 씨가 고백을 어떻게 했는가? 하나님 생각은 저희 생각과 다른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죄 씻음의 문제는 사람의 생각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달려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불쾌하고 뭐라고 말이 많아도 감옥에서 대가를 치렀으니, 그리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돌이켰으니, 그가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부끄러움이 없는 신실한 주의 종의 모습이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죄의 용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이루어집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의 용서함을 받는 중요한 조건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칠 절 말씀 찾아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시작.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아멘. 여러분, 이 우슬초가 뭘까요? 우슬초는 구약시대 제사를 드릴 때 성전에서 제사장이 가지고 있는 긴 모습의 풀이에요. 풀. 그 초자가 풀초자예요. 우슬초. 근데 이 우슬초의 역할이 뭐냐? 제사를 드리는 짐승의 피를 묻혀서 그 우슬초로 제단에 이렇게 뿌렸어요. 그리고 또한 그 죄사함을 바라는 사람들에게도 이 우슬초를 뿌렸습니다. 이와 같은 모습은 이 죄사함의 하나의 상징적인 예식이 되는 것이니, 여러분, 이 피가 구약 성경에는 생명으로 표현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의 이 생명이 피에 있다, 그와 같은 내용이니 피째 먹지 말아라 하는 그와 같은 내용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린 양의 모습으로 제물되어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여러분, 양손의 대못으로 양발의 대못으로 박히셔서 그 고통과 고초는 얼마나 컸겠습니까? 물과 피를 다 쏟으시기까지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용서함을 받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우리의 죄를 정하고 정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래서 이 피는 바로 이 죄사함에 있어서 필연적으로 주님이 요구하는 것인데, 생명이라 헌신이다, 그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이 피의 역사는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이미 시작이 되었으니, 아담과 하와가 죄를 범하고 자신의 눈이 밝아져서 벌거벗은 것을 보고 부끄러워하여 나뭇잎으로 자신의 몸을 가렸다. 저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날 때에 하나님께서 하신 긍휼의 모습이 계시니 한 짐승을 잡아 그의 가죽을 벗겨서, 여러분이 나뭇잎으로 만드는 옷이 얼마나 견디겠습니까? 아담과 하와에게 옷을 입혀서 가는 길을 긍휼로 보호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보게 되니, 여러분, 그 짐승을 잡을 때에 이미 피가 있었다.
바로 이 피의 모습은 이 땅에 강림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상징하는 예표가 되었다. 그렇게 신학자들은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가 하면은 마지막 네 번째로 죄를 짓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가 늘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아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내 속에 정한 마음을 먼저 창조하시고 그리고 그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렇게 주 앞에 간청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의 영혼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에 그 코에 생기, 하나님의 호흡이라고 그랬습니다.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이 사람이 생명이 된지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으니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하나님의 호흡, 하나님의 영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존재. 이것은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제 지음받게 되었는데, 여러분, 타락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형상이 사라지게 되었어요. 그러나 희미하게 여전히 흔적으로 남게 되었으니 그것이 선한 양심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선한 양심은 여전히 살아있게 되는데, 여러분, 이 선한 양심이 때때로 눈먼 양심이 되면 그 마음을 빼앗기는 거예요. 사탄이 역사를 해요. 죄를 범하였을 수도 양심에 찔림이 없어요. 그와 같은 모습은 극악의 모습으로 발전하게 되니, 여러분, 인류 역사의 독재자들의 모습이에요. 사람의 생명을 얼마나 많이 빼앗았습니까? 그런 그와 같은 모습, 오늘 미얀마의 모습을 우리가 오늘도 보고 있어요. 누가 얼마나 많이 죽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찌하든지 자신이 옳다 정권을 차지하고자 하는 그와 같은 모습은 얼마나 더 살인을 불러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선한 영이 역사하는 그와 같은 때가 언제인가? 바로 성령께서 그 선한 양심을 새롭게 하실 때, 그럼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나의 마음을 다시금 이 회복시켜 달라고 하는 이와 같은 간청. 이어지는 말씀이 뭐였습니까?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그렇게 간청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타락하게 된 이후로 일그러지고 변형되어진 그와 같은 하나님의 형상, 양심이 죽어요. 마음을 빼앗겨요. 사탄이 역사를 해요.
그러므로 이 생의 자랑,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으로 말미암아 세상으로부터 쫓아온 것에 무릎 꿇고 말하여 끔찍한 범죄를 범해요. 이 범죄로 말미암아 어디까지 사탄은 끌고 가요? 파멸당할 때까지 끌고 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그렇게 갈 때까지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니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는 분이 계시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때에, 내 삶의 주인으로 영접할 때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분이 계시니 성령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셔서 역사하시는 거예요. 양심을 새롭게 하시는 거예요. 새 생명으로 태어나게 하시는 것이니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범할 때 양심의 찔림을 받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회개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보시고 용서하시는데, 여러분, 이와 같은 모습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 그런가 하면은 성령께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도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회개하고 자복하는 것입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는 다윗이 울부짖는 거예요. 주의 성령이 떠나면 그 인생이 멸망당하기 때문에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왜 이렇게 다윗이 진정으로 참회하며 성령이 떠나지 말아달라고 주님 앞에 회개하겠습니까? 그가 곁에서 보지 않았나요? 성령이 떠난 존재, 성령이 떠났기 때문에 악령이 그를 지배하여 번뇌하여 고뇌하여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누구겠습니까? 사울왕 아니었나요? 사울왕이 그처럼 고뇌 번뇌 가운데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일곱 편 이 수금을 타며 찬송을 부를 때에 악귀가 물러갔다 하는 것을 곁에서 보는데, 이 악귀가 사탄이 그를 주장하니 창을 던져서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와 같은 모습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그러니 주여, 성령이 떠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며 통회하며 자복합니다. 이와 같은 다윗의 모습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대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 다윗의 기도를 드려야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함을 받았으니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께서 충만 충만 충만하셔서 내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범할 때 즉시로 주 앞에 나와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통회하고 자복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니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만이 주시는 평강으로 근심 염려가 다 떠나고 이 땅에 하나님이 부으시는 작은 천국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심으로 용서함을 받아 주님과 더불어 평안한 마음으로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